금년도 주제표와 회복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자, 시작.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겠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가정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회복하겠습니다. 아멘. 묵상 말씀 요한일서 4장 7절입니다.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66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누가 진짜이고 가짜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사는 사회는 항상 주류가 있고 비주류가 있습니다. 사회적 또 정치적 권력을 가진 사람이 주류가 되고 그러지 못한 사람이 비주류가 되는 것이죠. 정당성의 문제, 또 옳고 그름의 문제는 권력에 휘둘리는 일이 대부분입니다. 힘 있는 사람이 정당성을 갖게 되는 일이 대부분이다라는 거죠. 성공하면 혁명이고 실패하면 쿠데타가 됩니다. 성공하면 정권을 좌지우지할 수 있게 되지만 실패하면 내란을 벌인 죄인이 되어서 중형으로 다스려집니다. 이런 일들은 인간의 역사에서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자, 종교에도 주류와 비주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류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권위뿐만이 아니라 공의회를 통해서 누군가를 죄인으로 정죄할 수 있고 그를 공동체에서 쫓아낼 수도 있고 심지어 사형에 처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권력을 가지고 있고 주류라고 해서 정당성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연히 자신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대리자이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호와의 뜻을 살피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기득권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득권을 지키려고 했어요.
결국 그 당시 유대 사회의 주류였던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인 예수님을 로마에 고발해서 십자가형을 이끌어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만 해도 그들은 자신들이 옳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그들이 가짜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주류였고 그 당시에 힘을 가지고 있었던 그들이 가짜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도 주류와 비주류가 나뉘어졌습니다. 주류는 자신들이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하나님의 대변자가 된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고 순종하는 자들은 핍박당하고 공동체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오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먼저는 하나님은 성전보다 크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1절에서 2절 상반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아멘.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자, 그 당시에 주류는 성전에 대한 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하나님의 대변자가 된 것처럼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도 잘하는 자들인 것처럼 거룩한 자들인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성전에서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지성소, 또 지성소에는 뭐가 있습니까? 언약궤가 있고 그 언약궤 위에는 천사인 두 그룹이 서로 날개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 두 그룹의 날개 아래, 그 사이, 그 언약궤 위에 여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시은좌라고도 하고 거기서 하나님이 용서를 하시기 때문에 속죄소라고도 부르는데 보통 거기를 하나님의 발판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 위에 그룹 날개 아래 거기를 하나님의 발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대상 28장에 보면 이렇게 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여기서 다윗 왕이 이 언약궤를 하나님의 발판이라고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그 당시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저 언약궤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보좌의 발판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그 하나님의 발판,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언약궤를 모시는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집, 이 성전을 짓고 싶어 한다고 그랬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다윗이 아니라 그의 아들 솔로몬이 짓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많은 전쟁을 통해서 그 손에 피를 많이 묻혔기 때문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성전에 대한 그 당시 개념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지은 집, 하나님이 쉬시도록 지은 집, 하나님이 앉아 계시도록 지은 집, 이런 개념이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드린다. 자, 그러니까 이 성전에 대한 어떤 주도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자신들이 하나님에 대한 어떤 모든 정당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에 대해서 반박하고 계신 겁니다. 언약궤가 하나님의 발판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전에 갇혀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훨씬 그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성전이 없다라고 해서 계실 곳이 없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하시기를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이 나의 발판이다. 자, 하나님은 우주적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상과 우주적인 통치자시다. 하나님이 성전에 거하실 수도 있지만은 꼭 그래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성전을 하나님의 집으로 여길 수 있지만 그렇다고 성전 안에 갇혀 계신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전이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담아내지 못하면 성전도 얼마든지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우상 숭배할 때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고 그 성전은 이방인들에서 파괴가 되었던 것이죠.
이런 고통을 겪었으면서도 여전히 성전을 관리하는 자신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대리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진짜 예배자와 가짜 예배자를 구별해서 말씀하시는데, 결국 이 성전을 관리하고 이 주도권을 가지고 주류가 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짜 예배자라고 하고 계시고, 또 그들에게 무시당하고 핍박당하는 사람들, 그러나 정말 그의 심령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진짜 예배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2절 하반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소를 잡아들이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지금 진짜 예배자와 가짜 예배자를 구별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성전과 관련해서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누가 진짜 예배자인지 누가 가짜 예배자인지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관심은 누가 주류냐 누가 비주류냐 여기 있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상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오직 진짜 예배자인지 가짜 예배자인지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 2절 후반절에서 보면 진짜 예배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이 가난한 사람, 심령에 통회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예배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5장 산상수훈에서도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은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밖에 의존할 것이 없는 그런 마음 상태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실패하고 세상에서 의지할 것이 없고 그것이 가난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의 상태.
그래서 그 당시에 보통 가난하고 어렵고 핍박받고 힘든 사람, 학대받는 사람, 무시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마음이 가난했고 그들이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갔어요. 그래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또한 그 심령에 통회하는 사람, 아, 나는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것도 한다, 이런 바리새인의 기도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세리 기도와 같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게 여긴다는 거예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다 결정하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죄로 분류한 것들을 즐기면서 사는 거예요. 이것은 죄다, 이것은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들을 거리낌 없이 하면서 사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배와 삶이 일치되지 않고 분리되어 있습니다. 예배할 때는 거룩하게 그렇게 예배하지만은 삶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별됨 없이 그렇게 산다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제사 드릴 때는 거룩한 척하지만 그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없고 자기가 자신이 죄인이 되어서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
가짜 예배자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4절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제 징계를 내리신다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유혹에 빠져 살도록 내버려 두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들이 무서워하는 일들이 그들에게 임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자, 그들이 우상 앞에서 비는 내용들이 뭐겠습니까? 자, 나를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병들지 않게 해주십시오. 또 가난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사고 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런 것들을 빌면서 우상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그들이 걱정하고 무서워하는 그 일이 그 우상을 섬기는 그들에게 임하게 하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예배자는 성전 제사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들이 진짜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성전 제사 행위가 아니라 삶에서 순종하는 자를 진짜 예배자라고 말씀하시고 삶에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짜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5절 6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보응하고 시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세요. 우리 5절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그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르시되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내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영광을 나타내사 너희 기쁨을 우리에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였으나 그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아멘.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자, 그 당시에 이 주류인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이 가짜 예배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그 사람들은 힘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에게 정당성이 있는 것처럼 여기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떨면서 하나님이 보실 때는 진짜 예배자인 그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을 이 공동체에서 쫓아내는 일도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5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아.
이게 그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너희 형제가 너희를 미워하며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쫓아낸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그들을 미워하고 쫓아내는 너희 형제들, 그들이 가짜 예배자들입니다. 그 당시의 주류인 가짜 예배자들이에요. 현실에서 당장은 가짜 예배자들이 진짜 예배자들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공동체에서 정죄하고 쫓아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머지않아 그들의 행위대로 그대로 갚으신다 그랬어요. 가짜 예배자들이 진짜 예배자들을 쫓아내면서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를 쫓아낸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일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다 듣고 계시는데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을, 가짜 예배자들을 수치스럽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6절에서 보면 이제 이 핍박받는 진짜 예배자들은 성읍에서 어떤 소리를 들을 거라고 그랬어요. 떠드는 소리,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는데 그게 어떤 소리냐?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 그것을 들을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응하시고 심판하시는 목소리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것은 동시에 진짜 예배자들은 하나님께서 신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정당하고 그들이 옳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보응하시고, 죄에 대해서는 보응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산 것에 대해서는 신원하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람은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보이는 성전에 갇혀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주류와 비주류로 나누지만 하나님은 진짜 예배자와 가짜 예배자로 나누십니다. 진짜 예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마음을 가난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 자신의 삶을 늘 회개하고 통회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가짜 예배자는 예배와 삶이 분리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거리낌 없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가짜 예배자를 심판하시고 진짜 예배자에게 영광을 주실 것입니다.
저 여러분 모두 진짜 예배자가 되시기를, 진짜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결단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진짜 예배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이 한국교회에서 내가 주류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지 마시고 진짜 예배자가 되기를 위해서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죄를 고백하며 말씀에 순종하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신원하여 주심을 믿고 소망을 가지고 살기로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날 이 땅에서 사람들이 다 나를 인정해 주지 않고 나를 다 몰라줘도 오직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진짜 예배자로 살기로 여러분 그렇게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진짜 예배자들이 되기를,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예배자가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본당 리모델링 공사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온 성도가 마음을 모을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다 모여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광복절 연휴에 우리 시민들이 자중하고 절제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가 크게 확산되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속히 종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의 전에 나와서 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